Hello everyone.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 수업은 자, 이어서 2부입니다. 2부. 자, 이번 2부에서는요, 마찬가지예요. AAA, 알파벳 각 소리값을 다 하고 났어요. 그 소리값을 테스트 한번 하고요. 그 다음에 자음 소리 익히기, 그 다음에 모음 소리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오늘 상황을 봐서 모음 소리, 한글 로마 철자법, 로마 철자법에 사용하는 모음 첫 수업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속도를 조금 낼 거예요. 속도를 좀 낼 거예요. 진도를 조금 진행할 거니까 지금까지 배웠던 과목들을 수업 내용들을 잘 상기하시고 복습을 잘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수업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먼저 우리가 늘 해왔던 대로 AAA를 한번 하고 하겠습니다. 교과서 페이지 3쪽을 펴주시고요. 시작해 보겠습니다. 화면을 좀 키우고 시작할게요. 자, 준비됐나요? 한번 해볼게요. 자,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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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V, C, K, S, D, D, E, A, E, F, F, G, G, Z, H, H, R, E, I, J, Z, K, K, L, L, M, N, O, O, R, O, U, P, P, Q, Q, R, S, S, Z, T, T, U, O, U, V, V, W, U, X, X, Y, E, G, Z. 잘 따라 하셨나요? 자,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얘기합니다. E 같은 경우는 E, E 이래 하지 마시고 그냥 E를 길게 빼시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U, O, U 할 때 U로 하지 마시고 그냥 U라고 하시고요. 그 다음에 W, U, U 하지 마시고 그냥 U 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해볼게요. 다시. 요거 잘 하세요. 하고 나서 테스트 할 겁니다.
자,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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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V, C, K, S, D, D, E, A, E, F, F, G, G, Z, H, H, R, E, I, J, Z, K, K, L, L, M, N, O, O, R, O, U, P, F, Q, Q, R, S, S, Z, T, T, U, O, U, V, V, W, U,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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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의 억은 앞글자 기역으로 가고 억은 사라진다. Y, E, Z, Z. 잘 따라 하셨나요? 제가 보내줬던 영상 그 폰에 저장해서 잘 하고 계시죠? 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 온라인 수업도 마치 교실에서 수업한다 생각하고 어떻게 제가 질문하면 대답도 잘 하셔야 돼요. 마치 교실에 있는 것처럼. 알겠죠? 이게 소통하는 방법이에요. 그래야 암기가 되고 머릿속에 잘 들어갑니다. 아시겠죠? 마치 교실에서 하는 것처럼 저와 호흡을 맞추어야 됩니다. 아시겠죠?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하고 또 시험에 임하겠습니다. 해볼게요. 자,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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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V, C, K, S, D, D, E, A, E, F, F, G, G, Z, H, H, R, E, I, J, Z, K, K, L, L, M, N, O, O, R, O, U, P, F, Q, Q, R, S, S, Z, T, T, U, O, U, V, V, W, U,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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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의 억은 앞글자 기역으로 가고 억은 사라진다. Y, E, G, Z. <clears throat> 제가 X, X의 억은 앞글자 기역으로 가고 억은 사라진다 하는 말은 뭔 말이냐 하면은 저번에 한번 얘기했는데 다시 한번 더 얘기할게요. 예를 들어서 요런 영어 단어가 있단 말이에요. 그럼 M은 뭐예요? 미음. I는 뭐예요? E죠. 모음이니까. X가 뭐예요? X잖아요. 맞죠? X, X잖아요. 그러면 X, X의 억은 어디로 간다 그랬어요? 앞글자 기역으로 가고 억은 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뭐예요? mix 이렇게 읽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X, X의 억은 앞글자 기역으로 가고 억은 사라진다. 이렇게 외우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면 오늘 세 번 읊었습니다. 맞죠? 자, 그러면 이어서 뭘 하느냐 하면은 방금 이걸 배웠잖아요. 외웠잖아요. 그거를 제가 요 답이 없는 게 화면이 보일 거예요. 그러면 저와 같이 제가 질문하면 여러분께서 대답을 하고 나서 한 번씩 써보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자, 연필 준비하시고요. 준비가 안 됐으면 일시정지 눌렀다가 다시 플레이 누르세요. 자, 보세요. 파닉스 알파벳 발음표 쓰기 암기하는 방법이에요. 자, 보면 자, 요 빈 공간이 전부 답이 없잖아요. 우리 어떻게 외웠어요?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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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V, C, K, S, D, D 이런 식으로 외웠잖아요. 맞죠? 그거를 읊어가면서 요 빈 공간에 한번 써보자는 뜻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제가 하나씩 하나씩 할 테니까 대답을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A입니다. 요 A는 자, 우리 모음은 몇 개라 그랬습니까? 모음은 5개라 그랬죠. 엄마가 5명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 소리를 하면 뭐야? 아, 에, 이, 오, 우다 맞죠? 그래서 A, E, I, O, U예요. 그래서 영어로 들어가면은 에, 에, 이, 아, 어 소리까지 난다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요 5개 모음을 뺀 나머지는 전부 다 자음이라 보시면 돼요. 자, 첫 번째 얘는 A죠. 요 A는 뭐예요? 모음 소리밖에 없으니까 얘가 첫 번째 모음이잖아. 그래서 자, 대답 잘 하셔야 됩니다. 자, A가 소리값이 뭡니까? 뭐예요? 우리가 외울 때 A, 에, 에 이라고 외우잖아. 그래, 그 뭐예요? 그 말을 안 했는 그 부분이 그렇죠. A, 에, A죠. 그래서 여기다가 자, A, 에, A 이렇게 세워보세요. 그럼 여러분께서는 노트에다가 어떻게 쓰냐면은 노트 빈 공간에다가 A 쓰고 요 소리값을 에, A 이런 식으로 한번 써보세요. 아시겠죠? 그러면 내가 외웠다, 외워서 쓴 거면은 동그라미 이렇게 써보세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 B입니다. B는 소리값이 뭐예요? B, 응? 라고 외웠는데 뭐예요? B, V죠. B, V, B, V. 그리고 V니까 뭐예요? 우리나라의 비역과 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된다 그랬어요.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러면 여러분께서도 노트에다 어떻게 B, V 하고 갈로 하고 비읍 요렇게 쓰시기 바랍니다. 자, 하는 법 이제 아셨죠? 요런 식으로 동일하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 B도 알고서 썼으면 동그라미. 아, 선생님 말을 듣고서 알았으면은 뭐예요? X 요렇게 하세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 C입니다. C는 소리값이 뭐였죠? C 뭐예요? C 대답하세요. C, 크, 스죠. 그렇죠. C, 크, 스입니다. 그래서 C가 크 소리 낼 때는 키역이 되고 C가 스 소리 낼 때는 뭐예요? 시옷도 된다. 그러나 1순위는 뭐다? 키역이다. 요렇게 기억하시면 되고. 자, 그럼 여러분 또 노트에 쓰시고 아까처럼 그렇게 하세요. 그 다음 D예요. D는 뭐예요? D, 얘 이름은 D지만 뭐예요? 소리값은 뭐예요? 그렇죠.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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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입니다. 그래서 D 소리 나니까 뭐예요? 우리나라의 디귿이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 E죠. 자, E는 보세요. 얘 이름 자체가 E의 모음 소리밖에 없죠. 그래서 얘가 두 번째 모음이에요. 자, 어쨌든 둘째 모음이고, 그럼 얘 E가 갖고 있는 소리값은 뭐예요? E, 에, 에 이래 외웠잖아요. 뭐예요? E, 에, E 이렇게 외웠죠. 그렇죠. E, 에, E 길게 빼야 됩니다. 자, 중요한 거는 이때 에는 안에 애자입니다. 안에 애자. E, 에, E 요렇게 외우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 노트에도 또 써보시고, 제가 질문하면 먼저 노트에 쓰세요. 아시겠죠? 쓰고 제가 답을 말하면, 아, 내가 알고서 썼으면 동그라미, 아, 선생님 말 듣고서 이제 채워 넣었으면 X 요렇게 하세요. 그러면 뭐예요? 틀린 거 X만 자꾸 연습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F죠. 자, F. F 할 때는 소리값이 뭐였죠? F 대답하세요. F 뭐예요? F, F죠. F, F. 그래서 뭐예요? 우리 한글에 뭐예요? 피역과 같다. 그럼 F는 뭐예요? E, F 할 때 N은 모음소니까 지우고 의도 지우면 뭐예요? 결국은 피업이 남죠. 그래서 F가 피업인 거예요. 그럼 G입니다. G. G가 아니에요. G. 그래서 G 하면 뭐예요? 소리값이 뭡니까? G. 대답하세요. G. 그렇죠. G. 그, 즈. 그래서 G가 그 소리 낸다고 해서 기역이고, G가 즈 소리 낼 때는 뭐예요? 지읒도 된다 이 뜻이에요. 그 1순위는 뭐예요? 기역입니다. 그 다음 H죠. 자, H는 주의하라 그랬어요. H니까 치읓이라 생각하면 안 돼요. 소리값으로 외우라 그랬어요. H, 뭐예요? H 소리값이 뭐예요? H, 그렇죠. 흐죠. 흐. H, 흐. 그래서 뭐예요? 히읗이다. 그 다음 I입니다. 자, 이 I는 또 아도 모음소리, E도 모음소리죠. 지우면 그래서 모음밖에 없기 때문에 얘가 세 번째 모음, 셋째 엄마입니다. 됐죠? 그래서 I가 가지고 있는 소리값은 뭐예요? I, 땡, 에 이래 외웠는데 뭐예요? 아, 대답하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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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예요? 그쵸? I, E, I죠. 그래서 I는 E 소리로 나고 I 소리로 난다. 요렇게 쓰시에요. 쓰고 나서 맞췄으면 동그라미, 틀렸으면 X. 그 다음 J입니다. J는 소리값이 뭐예요? J's. J's죠. J, Z 소리 나니까 뭐예요? 지읒이다. 알겠죠? 해보자. J's, J's. 그 다음 K입니다. K는 소리값이 뭐예요? K 뭡니까? 대답하세요. K. 그렇죠. 뭐예요? 크죠. 크. 그래서 우리나라의 키역에 해당된다. 자, 그러면은 키역은 우리나라는 키역은 하나지만 영어에는 C도 키역이 되고 K도 키역이 된다는 거 기억하시면 돼요. 자, 그럼 L입니다. L은 소리값이 뭐예요? L, L, 을, 그죠? 을이죠. 그래서 뭐예요? 리을이에요. 그런데 L, 을은 어떤 리을이라 그랬어요? 받침 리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받침 리을. 자, L, 을, 받침 리을. 일단 요렇게 외우고 계세요. 자, 그 다음 M입니다. M은 소리값이 뭐예요? M, 뭐예요? M, 무. 그렇죠. 뭐죠? M, 뭐니까 뭐예요? 미음이다. 그 다음 N입니다. N은 소리값이 뭐예요? 대답해 볼까요? N 뭡니까? N. 그렇죠. 느죠. 그래서 뭐예요? 니은이에요. 자, 그 다음 자, O죠. O는 O 소리란 모음 소리밖에 없죠. 그래서 얘가 네 번째 모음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O는 소리값이 여러 개가 있어요. 맞죠? 어떻게 외웠어요? O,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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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예요? 그 안에 들어가 있는 답이 대답해 보세요. O, O, 아, 오, 우죠. 이렇게 써보세요. 해볼까요? O, O, 아, 오, 우. 다시 말해서 O는 O 소리로 나고, 아 소리로 나고, 오 소리로 난다.
그럼 P예요. P는 뭐예요? 소리값이 P 뭐예요? 그렇죠. P, P. 그래서 뭐예요? 피읍이죠. 자, 앞에서 피읍 한번 배웠죠. F 배웠죠. F, F 해서 뭐예요? 피읍이라고 배웠잖아요. 여기. 그런데 우리나라 한글 피읍에 가까운 거는 P입니다. 아시겠죠? P, F. 그 다음 Q입니다. Q는 소리값이 뭐예요? 이름하고 같죠? Q, Q. 그 다음 R입니다. R, R 이게 아니에요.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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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입을 좀 둥글게 하고 난 뒤에 R예요. 자, R 소리값이 뭡니까? 대답해 보세요. R, R죠. 그래서 뭐예요? 리을이에요. 그런데 얘 리을은 L도 리을이고 R도 리을이잖아요. 방금 아까 전에는 L, R은 받침 리을이랬고 R, R은 주로 뭐예요? 시작하는 리을이에요. 아시겠죠? 시작 리을. 자, 뭔 말이냐면 이런 글자가 있을 때, 이런 글자 있을 때 랄 할 때 여기는 뭐 시작 리을이고 요거는 뭐예요? 받침 리을이죠. 그래서 R은 시작 리을은 R 쓰고 받침 리을은 L 쓰라 이 뜻이에요. 자, 그 다음 S입니다. S는 뭐예요? S 소리값이 뭐예요? S S, Z죠. S, S, Z. 그래서 S가 S 소리 낼 때는 시옷이 되고 S가 Z 소리 낼 때는 뭐예요? 지옷도 된다. 그런데 1소리는 항상 앞에 소리 시옷이다. 그 다음 T죠. T는 소리값이 뭐예요? T, T죠. T, T. 그래서 뭐예요? 티귿이죠. T, T, 티귿. 그 다음 U입니다. U는 드디어 마지막 다섯 번째 모음 엄마죠. U죠. U. U는 소리값이 뭡니까? U, 어, U입니다. U, 어, U. 그 다음 U 다음에 뭐예요? 옛날로 얘기하면 V고 지금은 미국식으로 V, V예요. 그래서 뭐예요? V든 V든 뭐예요? V죠. V. V 소리 나니까 뭐예요? 비읍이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W죠. W. W는 소리값이 뭐예요? W. 그렇죠. U입니다. 자, 여기서 주의할 거는요. W, U 하고요. 요 U, U 하고요. U, 얘가 U 소리로 나죠. 그래서 U는 엄마 U입니다. 엄마 U고 이거는 아들 U예요. 그래서 아들 자음 다음에 엄마가 올 때의 U는 엄마 U를 써야지 W, U를 쓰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 X입니다. <clears throat> X는 뭐예요? X 뭐예요? X, 윽스 이렇게 외워야 되고, X, 윽스의 윽은 어디로 간다 그랬어요? 앞글자 기역으로 갔다가 윽은 사라지죠. 그래서 X는 따지고 보면 받침 기역 역할하고 뒤에 시옷 역할을 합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요 L을 지워보세요. 지우면은 요 기역하고 이것만 남죠. 그래서 그런 거예요. 그 X, X. 그럼 Y입니다. Y는 뭐예요? 소리값이 Y, E죠. E. 그 다음에 마지막에 Z예요. 옛날엔 Z였는데 지금 Z, Z예요. Z. 그래서 Z, Z죠. Z, Z. 그래서 Z, Z 해서 뭐예요? 지읒이에요. 이렇게. 자, 요렇게 해서 알파벳 발음표 쓰기 채워 넣기 한번 했습니다. 만약에 오늘 같이 했는데 틀린 거 있죠? 채점한 거 그거 방금 내가 따라 했는 거 사진 찍어서 저한테 보내주시고요. 틀린 거는 10번씩 쓰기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외우기, 소리 내서 외우기 5번 하시고, 아시겠죠? 요렇게 해서 한번 완성했습니다. 그러면은 다시 한 번만 전체적으로 소리값을 하고 다음 걸로 들어가겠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자, <clears throat> 같이 외워봅시다. 시작하면 저 따라 하는 거예요. 자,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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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 C, K, S, D, D, E, A, E, F, F, G, G, Z, H, H, R, E, I, J, Z, K, K, L, L, M, N, O, O, R, O, U, P, P, Q, Q, R, S, S, Z, T, T, U, O, U, V, V, W, U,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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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의 윽은 앞글자 기역으로 가고 윽은 사라진다. Y, E, G, Z 됐죠? 자, 요렇게 해서 우리 전체 알파벳 26자 소리값에 대해서 읊었고 그 다음에 외운지 안 외웠는지에 대한 테스트도 했습니다. 됐죠? 자, 그러면 다음 거는 뭘 하느냐? 자, 요건 했는 거고요. 자, <clears throat> 자, 이번 시간에는 자, 모음 5개 제가 불러드릴 거예요. 모음 5개 부르면은 제가 받아 써야 됩니다. 아시겠죠? 노트에다가 아니면 연습장을 꺼내시고 제가 물어보는 거에 대해서 받아쓰기를 한다 생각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일단 대답을 잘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영어 모음, 즉 영어 엄마는 몇 개, 몇 명이라 그랬어요? 몇 명? 몇 개? 그렇죠. 몇 개? 5개다 그랬죠. 엄마 5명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면은 우리나라 소리로 먼저 얘기하면 뭐라 그랬어요? 한번 써보세요. 먼저 5개 소리 써보세요. 대답도 하시고요. 뭐예요? 썼나요? 자, 제가 한번 써볼까요? 뭐였죠? 자, 아, 에, 이, 오, 우가 되죠. 자, 그 다음에 다른 소리로는 뭐라 그랬어요? 에, 에, 이, 아, 어라 그랬다. 맞죠? 자, 요렇게 받아 썼습니까? 못 받아 적은 것은 별도로 따로 공부하셔야 돼요. 그거 찍어서 보내주시고요. 자, 그러면 또 다시 물어봅니다. 자, 아하고 에 소리 내는 알파벳 엄마는 뭐예요? 대답해 보세요. 그렇죠. 뭐예요? 네, A죠. A. A입니다. 대문자, 소문자 두 개 다 써보세요. 자, A죠. A. A. 소문자는 요렇게 쓰는 거예요. 맞죠? 요렇게 썼습니까? 못 썼으면은 체크하세요. 그러면 이왕 하는 거 한 김에 소리값 한번 해봅시다. 그럼 이 A가 아, 에잖아요. 맞죠? 소리값이. 그럼 우리가 알파벳 외울 때 어떻게 외웠어요? A, 에, A 이렇게 외웠죠. 그래서 A, 에, A 이렇게 외웠다. 맞죠? 그 <clears throat> 다음은 두 번째 엄마 A입니다. A는 어떤 알파벳이에요? 써보세요. 10초 드리겠습니다. 시간. 뭐예요?
아, 썼습니까? 자, E죠. E. E입니다. 잘 썼나요? 예, E예요. 그리고 요 E의 소리값은 뭐예요? E, 에, E죠. 요렇게 써보시고. 그 다음 세 번째 모음입니다. 세 번째 엄마. 세 번째 모음 소리가 뭐예요? E죠. E 소리 내는 모음 알파벳은 뭡니까? 써보세요. 10초 드리겠습니다. 뭡니까? 썼어요? 자, 그렇죠. I죠. I. 소문자는 이렇게 쓰는 거죠. I. 그러면 이 I의 소리값은 뭐예요? 자, 똑같죠? 이 소리를 내면서 I 소리로 변한다. 그래서 I, E, I 이렇게 외웠죠. 자, 그 다음 O입니다. O. 자, O나 아 소리 내는 거. O나 아 소리 내는 알파벳 모음 네 번째 뭡니까? 그렇죠. O죠. O. 그럼 이 O의 소리값은 뭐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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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래 외웠죠. 뭐예요? 오, 오, 아, 오, 우 요렇게 외웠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우 또는 어 소리 내는 알파벳 마지막 모음 다섯 번째 뭐예요? 써보세요. 뭐였죠? U죠. U. U입니다. U를 이렇게 써도 되고 이렇게 내려도 되고 상관없어요. 자, 그러면 U는 소리값이 뭡니까? U, 어, U 이렇게 외웠다 맞죠? 자, 요렇게 해서 또 모음 받아쓰기 한번 했습니다. 자, 자기가 틀린 것을 10번씩 쓰는 거예요. 아시겠죠? 혹시나 다 맞으신 분은 그래도 처음부터 다시 한번 더 써서 또 저한테 또 보내주시고 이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항상 숙제했는 건 찍어서 보내주셔야 돼요. 자, 그 다음. 자, 오늘 자음 배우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자음 배우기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
자, 하기 전에 제가 지금 녹화 시간이 거의 30분 다 됐거든요. 앞에 시간이 30분 녹화를 한번 찍은 게 있어요. 1부. 그 1부 30분이었고 지금 또 2부 영상이 30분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거를 여기까지를 2부까지 하고요. 그 앞에 1부하고 요거까지 해서 13일 날 첫째 날 수업하는 거 영상 두 개로 요걸로 마무리하고요. 제가 멈췄다가 다시 찍는 거 지금 모음 소리, 아니 자음 아들 소리 배우기 세 번째 여기서부터는 두 번째 수업, 그렇게 15일이라 보시면 되겠죠. 15일 수업이라고 생각하고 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수업을 끊고 다시 녹화하겠습니다. 자, 앞 시간에는 일부 영상 30분 있고 현재 여기까지가 30분 분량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서 마치고 다음 수업에 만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지금 2페이지부터 시작할 거예요. 자음 아들 소리 배우기 세 번째 시간으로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자, 끝내겠습니다. 자, 차렷 경례.